15,000원 57번. 거세 홀시 620kg. 19,700원 57원.
전 시간에 이어서 그 수지에 관해서 고급 스킬, 자, 1부터 9까지 말고 그 위에 그러면 어떻게 수지를 하고 있는 것인지 거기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잘 알게 되시면 휴가 때나 그럴 때 지인들과 같이 갔었을 때 아직도 그 수산 산지공판장에서는 아직도 전자경매 대신 수지경매를 대부분 하고 계시거든요. 그때 손가락으로 아, 저게 얼마구나, 저게 얼마구나. 왜냐면 1부터 9까지 한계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알 수가 있으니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공부를 한번 해주시면 잘난 척하기도 좋고 나중에 여러분 지식도 될 수가 있으니까 꼭 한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Check.
원래는 그렇게 손가락으로 다 표현이 되거든요. 자, 11은 12, 그죠? 13이면 13, 그죠? 32는 32, 38은 38, 이렇게 붙여서 하는 게 원래 수지가 맞습니다. 근데 대부분 아마 그 산지 경매나 현지에서 경매하는 수지 경매를 보셨던 분들은 어떻게 보죠? 한 손가락, 한 손가락, 한 손에 다 표현을 합니다. 대부분. 자, 그렇게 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응용학습, 또 요걸 알아두면, 아, 요 정도 알면, 아, 손가락 잘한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똑같은 숫자 11, 22, 33, 요거부터 쉽게 쉽게 단계를 알아가면서 고급 스킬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11은 원래는 11 이건데요. 자, 앞으로 갔다, 앞으로 갔다, 여기 앞으로. 자, 이게 11입니다. 앞으로 옆에서 봤을 때도 까딱까딱. 여기 11. 22도 마찬가지. 22는 뭐죠? 2는 뭐죠? 2. 20에서 또 앞으로 까딱까딱. 보이시죠? 이렇게 붙여서도 하고요. 자, 안녕. 자, 22.
33은 어때요? 33, 3은 뭐죠? 3. 3도 앞으로 까딱까딱. 옆으로도 봤을 때. 33입니다. 44도 뭐죠? 4가 뭐죠? 4. 44도 까딱까딱. 44. 이게 44입니다. 55도 마찬가지입니다. 5. 5도 까딱까딱. 이게 55입니다. 55. 까딱까딱. 이게 55입니다. 자, 66은 어떻게 될까요? 66. 자, 66도 까딱까딱 하면 경매사가 보일까? 안 되죠. 이게 보이면 이게 한 들은지 하는지 힘드니까 이때부터는 좌우로 흔듭니다. 자, 옆으로. 미안, 미안해. 7도 맞죠? 7. 7도 앞으로 까딱까딱이 아니라 옆으로 까딱까딱. 요게 77입니다. 보이시죠? 자, 1부터 9까지만 아시면 응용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77. 자, 88. 우리가 미수라고 하죠. 88. 88도 어떻게? 앞으로 까딱이에요? 옆으로 까딱, 옆으로. 99도 99. 99도 어떻게 되죠? 옆으로 99가 됩니다. 자, 심학습입니다. 자, 이제 쉽게 배우는 법. 자, 5단위를 한번 공부해봅니다. 5는 뭐죠? 5. 자, 15를 한번 해볼게요. 15. 하나 하면 15. 자, 25입니다. 25. 25. 자, 35로 한번 해볼게요. 35. 35. 자, 손가락에서 하나 이렇게 해서 3개가 있으면 35입니다. 45는 5개에서 요것만 빼면 4개, 5개, 4개, 5개. 이게 45가 연결 동작이 되는 겁니다. 4,500원, 45,000원 이렇게 되는 겁니다. 45. 55는 아까도 했지만 앞으로 까딱까딱. 65는 어떻게 해요? 6이죠? 65. 넘버 원 하면서 계속 잡아주는 레버를 잡아두시 65. 75는 7이 보이게 다서 75. 권총을 쏘시면 75가 됩니다. 아시겠죠? 간단합니다. 85는 어떻게 해요? 85는 8을 이겁니다. 이게 85입니다. 8,500원, 85,000원. 85. 아, 굉장히 또 어려워지죠? 85.
95 나왔네. 95. 이게 95입니다. 자, 11, 22, 34 요거랑 5자 단위만 알면 그 사이에 아는 것만 조금 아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렵지 않습니다. 12는 여기서 확 휘어줍니다. 토끼 모양이죠? 토끼 모양. 옆에서 보면 이렇게. 자, 이렇게 내려주면 12가 됩니다. 12. 쉽죠? 3도 마찬가지 가운데 내리면 13. 여기 13입니다. 이렇게 내려서 13. 13. 13,000원이 될 수 있고 13만원이 될 수가 있고 이렇게 또 따라서. 자, 14는 어떻게 할까요? 14. 14도 여기서 하나 내려줍니다. 이렇게 내려주는 표시를 해주시면 이게 14입니다. 18. 18도 하나 움직여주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18. 18, 18,000원, 뭐 18만원, 1,800원이 될 수 있고요. 19도 마찬가지. 19도 어떻게 되냐? 9에서 이렇게 구부려주면 됩니다. 19. 여기 19입니다. 9자가 있고 1이 하나 있죠? 여기 19. 23부터는 스킬이 들어갑니다. 자, money, give money. 자, 23. 24는 어떻게 될까요? 4에서 두 개를 움직입니다. 아까 14는 하나 옮겼죠? 24는 두 개를 해요. 24. 26은 26. 됐죠? 연결 동작입니다. 26. 원래는 이렇게 해야 하는데 이렇게 연결 동작으로 26. 27도 마찬가지죠. 27. 27 연결 동작. 28은 이렇게 흔들어주면 돼요. 28. 28. 되셨죠? 28. 이렇게 흔들어주면 안녕. 자, 28을 흔들어주면 28.